시만텍에 대한 소개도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시만텍은 워낙 유명한 벤더죠. 보안 제품에 거의 모든 제품이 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유명한 제품이었고, 5년 전에 시만텍이 브로드컴으로 인수가 되면서 시만텍 사람들이 들어가서 이제 같이 일을 하고 있고, 한국에 시만텍 지사도 있습니다. 시만텍 제품에 저희가 가장 주력으로 팔고 있는 거는 프록시라는 제품, SSLV라는 암호화 솔루션, 그 다음에 백신, 그 다음에 이메일 보안 그런 등의 제품을 저희가 취급을 하고 기술 지원할 수 있는 저희 상무님 이하 엔지니어들과 함께 서비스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DLP라는 제품이 문서가 외부에 반출되고 관리하고 이런 솔루션인데, 이 제품이 아까 말씀드렸던 세클로하고 같이 연동을 해서 세클로에서 문서를 분류하면 그 문서의 분류의 등급대로 외부에 반출이나 통제할 수 있는 DLP 솔루션하고 같이 연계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